사람이 있으니까 편하다. 오, 여기 왜 이렇게 이뻐? 여기 분위기 좋아, 여기. 여기 뭐 있어? 용이요? 일어나는다! 때려야 돼! 근데 애가 좀 체력이 좀 낮으신데? 해봐야 하마, 하마 한두 마리? 급 아닌가? 오히려 하마 잡는 것보다 얘가 쉬, 잡는, 얘 잡는 게 쉬워. 뭐임? 귀엽네요. 어? 아, 됐다. 팀에 놓인 칼 휘두르는 걸로밖에 안 보이는데. 보스전 컷신은 괜찮은데 보스전 연출은 별로예요. 다크소울 투가 개인적으로. 어, 아파 아파. 딜은 아파. 죽었어? 굴러야겠는데? 가드를 하는 게 안, 가드를 하는 것보다 그냥 굴러야겠는데? Enchant! 가가가 가가가카오 가이가. 유튜브 버퍼가 걸린다고요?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파직파직.
어르신, 전기 마사지가 어떠세요? 시원하시죠? 시원하시면 주무세요. 아이고, 배터리 떨어졌다 이거. 그냥 빙글빙글 돌리니까 그냥 편하네. 아, 이게 안 맞았네. 가세요, 할아버지. 주무세요. 업적도 따지네요. 밴드릭, 밴드릭을 쓰러뜨렸다. 끝인가? 알아? 내가 생각한 비주얼이 아닌데? 이 시장대로 어디 갔어? 아! 저거 풀지마, 저거. 포커싱 풀지마. 낙원 왜 푸는 거야? 하긴 왕도 바로 나오진 않긴 했어. 맞딜해! 맞딜해! 맞딜하면 내가 이긴다 이거야. 오, 왜 살려주는 거 안 돼? 어딜 날 앞에 두고 부활을 시킬라 그래. 배그냐? 잠깐만, 일 관문? 이 관문도 있단 소리야?
Brave undead, you have proven yourself to me.
누구세요? 너 니토 닮았다, 니토.
Now, be one with the dark.
아, 니가 니샹드라라고? 어어? 저주? 오, 미친. 주거빔 쏘는 거 봐. 미친. 아, 과거에 만났던 동료들과 다 같이 이제, 아, 바로 보는구나. 그래 그래. 나샹드라야. 너 발음, 이름이 발음 잘못하면 어? 욕이 되더라. 어이씨, 저, 저주 멈춰, 저주 멈춰. 어, 최대 체력이 아끼는 거구나. 잡았다. 우후.
Many monarchs have come and gone. One drowned in poison, another tongue to flame. Still another slumbers in the realm of ice. Not one of them stood here. As you do.
그 레벨업은 하고 오게 해주라.
You, conqueror of adversities. Give us your answer.
저주 해제는 어떻게 하냐?
어, 다시 쓰면 되는구나. 호. 너 날 배신하는 거야? 오, 나무 뭐야 이거. 이래 이래. 내 몸에 불이 붙는데? 그냥 개단단하네. 뭐야, 잠깐, 별로 공격을 하는 게 아니면 양잡으로 때려야겠다. 죽어. 양잡! 딜 아이 좋아. 어이씨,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아파. 어? 낙사야? 낙사했어? 아니 낙사! 아, 낙사를 생각 못했어. 아, 낙사는 생각을 못했는데! 조만간 죽겠구만. 아! 뭐야! 아니 뭐야, 갑자기 <laughs> 터져서 죽었어. 오케이, 막탐. 잘 가라. 아니네. 아, 뜨거워! 아, 잠깐만! 아, 너무 멀리서 갔어. <laughs> 아, 으아! 몸이 다 들어간다. 얘가 보면 진, 진 최종 보스라고요? 죽어. 죽어. 안 돼! 안 돼! 아이, 타이밍 진짜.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자꾸 왜 이 타이밍 때쯤에 타 죽는 거야? 스탯 남겨놓을걸. 아! 닌자 퇴근? 나이스! 오우, 씨! 이거 맞고 나 한 방에 죽었구나.
두 대 때리고 빠져. 불 붙는다. 어. 불 꺼지면 때리러 가. 한 대, 두 대. 빠져. 불 있을 땐 무리하지 않기. 유지지님 퇴근 축하드려요. 드디어. 아! 빠져. 어씨, 살짝 위험했어. 터진다. 한 대, 두 대. 빠져. 어이씨. 바노르트가 꼭 또 먼저 죽을 것 같군. 바노르트! 바노르트가 죽었어! 그 녀석은 우리 중 최약체! 뒤로 빠져. 아이, 불 화끈하다 그냥 데미지 그냥. 잠깐만, 저 뭐 터지냐? 터지냐? 아니지? 어, 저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오오오! 날아오는 거였어? 씨, 유도탄이었단 말이야? 없어서 유도탄이었을 줄이야. 벵갈의 머리가 터졌어! 잡았다! 야수! 너희들의 희생을 잊지 않게, 않을게.
I watch everything, but remain here patiently. The throne will certainly receive you. But the question remains. What do you want? Tell me. Light, dark, or something else entirely?
저 골럼이구만. 아, 엔딩 보고 이제 밥 먹어야지. 밥 시켜서 먹어야지. 아닌가? 밥 해서 먹어야지. 아, 해먹자. 지충님 기다리면서 밥이나 해먹고 있으면 되겠네. 멀티 co-op 도와드릴게요. 저 세이브 파일 좀 저장해놨으니까 그거 갖다 도와드리면 가면 될 것 같으니까. 네네.
아, 이렇게 모여가지고 다리를 만드네.
You who link the fire. You who bear the curse. Once the fire is linked, souls will flourish anew, and all of this will play out again. It is your choice to embrace or renounce this.
뭐 처음엔 정석 엔딩이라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정도 엔딩 같은 걸 봐야 되지 않나. 처음은. 근데 뭐 엔딩 본다고 회차 안 돌아간다고 했으니까요. 편하게 보고 있는 거죠. 디엘씨도 해야 되고 회차 넘기기 전에.
Great Sovereign, take your throne. What lies ahead, only you can see.
오, 인트로.